LH 청년 전세임대 제도 안내. LH 청년 전세임대는 청년층의 주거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LH가 전세보증금을 대신 내주고 청년은 일부 보증금 저렴한 월 임대료만 부담하는 제도입니다. 지원 대상 만 19세 39세 이하 무주택 청년, 대학생, 취업준비생, 사회초년생 모두 가능. 본인 및 부모의 소득자산 기준 충족 필요. 지원 내용, 전세보증금 한도, 수도권 최대 1억 2천만 원, 광역시 최대 9,500만 원, 기타 지역 최대 8,500만 원. 본인 부담금 전세금의 약 5%, 월임대료 전세금의 1부터 2% 수준. 지원주택, 청년이 직접 구한 일반주택 가능. 다만 LH 기준에 맞는 주택이어야 함. 신청 방법, LH 청년 전세임대 또는 마이홈 포털 접속, 온라인으로 신청서 제출, 자격심사 지원 대상자 선정 주택 물색 계약 체결 순서로 진행. TIP 신청은 수시 또는 상하반기 공고 시기에 따라 가능. 전세보증금 대출이 어려운 청년층에게 매우 유리. 1, 2형 제도로 나뉘며 2형은 다가구 다세대 등 기존 주택 선택형.